이상수입니다. <laughs> 효도르가 이번에 격투기 무대를 은퇴를 했습니다. 효도르 선수하고 저하고는 거의 이제 브라더, 막 형 같은 저하고는 그런 사이인데, 제가 이제 효도르하고 같이 운동도 하고 컴뱃 삼보라는 시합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 시합을 한 영상을 리뷰도 하고 효도르 선수하고 옛날 추억했던 그런 에피소드를 한번 풀도록 해보겠습니다. 효도르한테 배운 기술, 뭐 러시안 훅이나 가벼운 takedown 이런 거를 시연도 하겠습니다. 네, 한번 가보시죠. 지금 제가 리뷰할 이 경기는 2007년도에 대통령급 세계 삼보 시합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시합을 출전하게 되는데, 제가 그때 효도르한테 져서 3등을 했으니까 그게 4강 시합이었을 겁니다. 참 그때 제가 많은 걸 배우고, 그때는 효도르가 61분의 1 사나이라고 해가지고 프라이드 챔피언도 하고 엄청 세계적인 선수였거든요. 저한테는 정말 큰 시합이었기 때문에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파란색 입고 있는 게 이제 제고 지금 빨간색 입고 있는 선수가 효도르입니다. 자, 이게 2007년도의 영상이라 가지고 그냥 화질 엄청 안 좋은데 좀 감안해 주시고 그냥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네, 쌍소리. 아우, 야, 보기만 있어도 긴장되네요, 제가. 자, 이때 효도르가 타격을 워낙 잘해가지고 제가 진짜 거리를 재고 많이 움직여야겠다 생각했었어요. 제가 타격 거리 재고 계속 이제 자 하고, 제가 이제 효도르랑 이거 시합하기 전에 효도르랑 같이 훈련했거든요. 자, 삼보라는 이제 컴뱃 삼보는 이제 타격도 있으면서 던지는 매치 기술도 있고 그라운드 기술도 있고 그런 건데, 이때는 폴 점수라고 있어요. 폴. 이제 끝나는 점수가 12점이었습니다. 12점. 이제 던지는 점수가 4점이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 경기를 보시면 타격 이때는 제가 이 효도르한테 배워가지고 손을 계속 흔드는 걸 이렇게 배워가지고 그때 앞손을 계속 흔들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이때 효도르와 같이 운동을 해가지고 효도르가 제 스타일을 알고 있을 거예요. 이제 자, 요렇게 되면 이제 던지는 점수가 제가 이제 4점 하고, 이제 지금 누르는 점수가 또 생깁니다. 이렇게 누르는 점수, 누르기 점수가 있어가지고 이제 누르기 점수가 또 받아가지고 이게 4점 받습니다. 제가.
제가 계속 이제 pounding 안 나가려고 계속 몸놀림으로, 저 이때 하체 제가 유일하게 지금 heel hook을 걸었어요. Heel hook을. 제가 처음 지금 제가 그라운드를 이때 주짓수 잘 못했는데 본능적으로 살랐고 이제 이게 본능적으로 heel hook을 걸었습니다. 이게 진짜. 이때 효도르는 진짜 전성기 최고였어요. 최고였어요. 이때. 저도 원래 제가 유도 선수를 했었는데, 이제 유도 선수도 하고 엘리트도 하고 했었는데, 와, 제가 이거, 벽이란 걸 느꼈는가 하면, 저도 도복을 입고 진짜 국가대표도 하고 선수들하고 부딪히고 보고 막 해봤는데, 와, 효도르하고 부딪히는 순간, 이게 모르겠는데 벽이 있다고 생각해야 되나? 도복을 잡고 했는데도 이게 제가 이게 밸런스를 못 잡겠는 거예요. 효도르가 너무 이 밸런스 삶이 좋아가지고, 제가 이때 타격이 자신 있어가지고,
Внимание! Александр Ермаков.
자, 앞뒤, 앞뒤,
Вас приглашает
자, 이렇게 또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폴 점수 제가 아까 4번 넘어갔거든요. 세 번 넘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아까 누르기 점수 당하고 해가지고 폴 점수로 12점 끝나가지고 효도르한테 이게 졌습니다, 이게. 근데 금방 아까 영상들 보시면 효도르가 클린치에서 좌우로 움직이고 손을 밑으로 쓰고 하는 이런 기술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방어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저한테는 근데 이 훈련과 시합이 엄청 많이 틀렸거든요. 효도르하고 훈련을 갔다 온 상태에서 이 시합이 잡혔었어요. 저는 엄청 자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막상 시합이라는 개념과 훈련할 때하고 완전 효도르가 틀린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저한테는 큰 이제 경험을 받아가지고 제가 엄청 많이 이제 성장을 했습니다. <laughs> 사람들이 보면 효도르한테 이 시합을 하기 전에 살살 해달라고 막 이렇게 했다고 한 설이 있는데 저는 그런 적이 없거든요. 근데 그게 어디서 나온 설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효도르한테 살살 해달라고 뭐 말할 적도 없고, 이 시합 효도르도 알거든요. 시합은 시합인 만큼 효도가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저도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제가 인사를 엄청 깍듯이 합니다. 효도르한테는 진짜. 왜냐면 저한테는 스승이고 외국 같은 그 나이가 없이 형제 같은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엄청 저 제일 많이 잘 챙겨주고 있었거든요. 이제 러시아 훈련은 진짜 스파링을 엄청 강하게 합니다. 풀 스파링을 하거든요. 거의 헤드기어 다 끼고 정말 저는 놀랬어요. 이제 한국에서도 이제 스파링도 많이 하고 훈련도 많이 했는데 러시아 가니까 풀 스파링을 막 하는 거예요. 와, 이게 잘못하면 죽겠다. 항상 긴장했다. 그때 이제 무슨 효도를 응원하는 뭐 대학교에서 체험을 왔었어요. 학생들이 막 앉아있고 저희가 훈련하는 걸 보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효도르가 엄청 이게 이제 좀 그래도 이제 보여줘야 되니까 제가 훈련 파트너라 가지고 이제 사람들한테 제가 아시아에서 이제 왔다 효도르 동네인데 제가 가기에는 진짜 동양인 처음이었거든요. 보기 힘들어요, 동양인. 효도르가 제가 마운트 뺏겨가지고 pounding 맞고 있는데 제가 한번 기절했었어요. 기절했는데 또 pounding 때리는 거예요. 넉다운됐다 또 pounding 맞고 정신 차렸어요. 그냥 탭을 쳤는데도 탭을 안 놔줘요. 그때 효도르가 얼음 pounding 엄청 유명하죠. 얼음 pounding. 제가 이 복부가 단련된 것도 그때 효도르 때 엄청 많이 맞았습니다. 얼음 pounding. 얼굴 방어를 하면 배에 얼음 pounding 때리는데 와, 이때는 이제 이거 그때 단련될 수밖에 없는 그런 거였어요. 운동할 때도 그렇고 이제 편하게 챙겨주고 항상 리더 있게 훈련 시작하면 제가 따라갔었거든요. 제가 효도르 형하고 동생하고도 시합하고 효도르 형제들하고는 저하고는 거의 형제 같은 그런 관계죠. 격투기 은퇴를 했잖아요. 이번에 잘하면 한국에 삼보 때문에 한국에 들어올 수 있어요. 그때 오면 저하고 같이 한번 추억이 담긴 삼보 영상도 한번 찍고 하겠습니다. 그렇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수입니다. 효도르 선수는 정말 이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명성을 날리고 그런 것보다는 자기가 뭐 은퇴를 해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나 이런 기술에 대한 그런 자부심을 계속 이제 제자들한테 펼치고 싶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번에 은퇴하면서 좀 마음이 찡했어요. 저한테는 큰 우상이었고 엄청 대단한 사람이었는데 다음에 한국에 효도르 선수 오면 정말 한번 제가 큰 절 한번 올리고 싶네요. <laughs>